안녕하세요. 불사신데요. 오늘 해볼 것은 스파이더맨 얼리미티드입니다. 처음부터 베놈 좀비 스파이더맨이 나왔죠. 베놈. 예, 베놈, 저거 베놈이에요. 스파이더맨이 아니라. 예, 저거 베놈이고요. 제가 있는 건 이겁니다. 이렇게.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예. 자, 한번 오늘 뽑기를 해보죠. 일단 일반 먼저. 차원의 폭풍 속에서 일반 스파이더맨이 나왔네요. 하, 하. 운이 얼마나 없었으면 저 일반이 나왔죠. 오, 제가 없는 거 고급이네요. 오, 깍 차서 못탔네요. 자, 스토리가 지금 여기까지 깨놨거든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건 런 게임이에요, 런. 예, 런 게임이고요. 이건 런 게임인데,
You have great taste in spider. I'll stop the Sinister Six. Yeah, but I'm here to help. Let's knock these sinister psychos back to the dimension they crawled out of.
이건 런 게임인데,
Playtime is over. Let's get to work.
런 게임인데, 아, 맞네요.
The Sinister Six is going to pay for their crimes.
이렇게 가죠. 이거는 그냥 저희 이건 옆, 아, 일단 위로 하면, 가르쳐 드리려고 했는데, 죽었네요. 자, 옆으로 터치를 한다. 옆으로 드래그하면, 아니, 왼쪽으로 드래그하면 왼쪽으로 되고요. 오른쪽으로 드래그하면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위로, 손가락으로 위로 드래그하면, 점프, 밑으로 하면 슬라이딩 합니다. 다시. 스토리는 진짜 다 아무나 하셔서 해보세요. 읽어보세요. 자, 여기 이렇게 슬라이드. 전기 마비가 됐어. 자, 부활할게요. 다음 스파이더맨이 나왔네요.
이번 목적은 적을 없애는 게 목적이네요. 한 명만 없으면 끝. 한 번 죽어서 별이 두 개예요. 여기. 자, 이번에 고블린을 없애는 게 목표죠. 아닌가? 맞네요. 고블린을 죽여라, 없애라, 처치하라, 이런 건. 도착 지점에 가서 다시 부활할게요. 자, 여기 원래 잘하는데 못해졌어요. 여기는 꾹 누르시면 이렇게 우악! 꽉! 부활할게요. 아유, 내 약간 보석들. 가죠. 아, 후, 다행이다. 어려워졌어요, 갑자기 난이도가. 메나스. 이걸 또 치면 고블린이 피가 달아요, 이건. 터터터, 이건 연타를 하시면 이렇게 공격이 되고요. 계속 해보죠. 또 죽을 때까지. 보죠? 자, 조금 연습을 해서 그나마 나은 실력을 가지고 있죠. 그나마 잘하는 거예요, 이게.
자, 많이 가고 있죠? 자, 여기 상당히 어려워요. 이거 직접 해보면 쉬운 구간도 있긴 한데 첫 스테이지는 당연히 쉽고, 예, 이런 스테이지가 어려워요. 이게 나만 아는 실력이죠. 스파이더맨 무슨 벽에 부딪혀서 죽을까요? 그쵸? 저 여기 한 번 더 해볼까요? 전 스파이더맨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주 아까 탔잖아요. 그게 뭔가 재밌어 보여요. 자, 없애고 처치, 처치. 오, 죽을 뻔했네. 자, 한 판만 더 하고 마칠게요. 시청자님 직접 깔으셔서 보시기 바라고요. 자, 없애고 목표는 적을 8명 처치입니다. 날아다니고 있는 애들도 마찬가지로 위로 드래그 하시면 돼요. 점프. 아, 맞다. 밑에 있는 처치도 위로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없앨 수 있어요. 아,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네요. 그럼 이거 이어서 해보도록 하죠. 이어서. 아! 이어서 했는데.
I am so awesome at this hero.
자, 맞춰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
저 이거 할 수가 없는데. 잠시만요. 자, 어떻게 저는요, 스파이더맨을 좋아해요. 여러분은 좋아하나요? 저는 스파이더맨을 좋아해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뿅.